당장 저 코딱지를 잡아가더라! 어?
제트! Transformation! 너희들? 어?
내 거야!
제트! 이 악당들을 전부 쳐부셔!
야? 응?
제트! 왜 그래? 제트!
어? 얘 왜 먹통이야?
제트! 제트! 대답해, 제트!
응? 소리가 들렸다 안 들렸다 한다고 그러더라고.
아, 여기다 말을 해야 하는구만. 어디 실컷 명령해봐라, 세모야.
어? 제트! 내 말 안 들려? 제트! 제트!
이거 뭐 간단하구만. 뭐하냐? 빨리 저 녀석을 잡아가더라.
어? 에이! 에이!
저놈 잡아! 잡아!
응?
놈 거기까지다.
순경 누나.
어머머머, 이게 누구야? 어머, 너 소매치기 잡은 걔 맞지? 맞지?
나 좀 살려줘요.
어머, 얘!
이런, 충전할 수 있는 솔라 에너지 저장 창고가 하나도 없다. 결국 디룩 일당이 다 파괴해버렸어.
세모만 아니었으면 충전할 수 있었을 텐데. 그럼 어떡해요, 아빠?
어떻게든 남은 에너지로 버텨봐야지.
박사님! 박사님!
순경 누나.
순경 누나. 박사님, 얘 좀 보세요.
응?
세모야.
박사님, 얘가요. 좀 이상해요. 여기 팔 좀 보세요.
왜?
웬일이래?
그러니까 리모 회장이 세모를 사이보그로 만든 거예요?
사이보그는 아니야. 그냥 몸 일부가 우리와 조금 다를 뿐이지.
리모 회장도 처음엔 착한 사람이었나 봐요.
그랬죠. 고아인 세모 목숨까지 살리고 아들로 입양했으니까요. 세모야.
어떻게 된 거예요?
어?
괴로봇 신의 출현! 괴로봇 신의 출현! 상황 305 하나 비상!
에너지 다 떨어지면 어떡하지? 그 전에 어떻게든 다 쳐부셔야지 뭐.
아빠 말 잘 들어라. 합체를 해도 너무 많이 움직이지 말고 맞서라. 에너지가 다 떨어지기 전에 돌아와야 한다.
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. 걱정 마세요. 죄송해요. 제가 충전만 막지 않았어도.
너무 걱정 마라. 잘 해낼 거다.
예?
너 어디 가는 거냐?
제트를 찾을 거예요. 찾아서 저도 도울 거예요.
세모야, 세모야!